짧은 공백을 끝으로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설레이트입니다. 다시 시작하는 만큼 어떤 주제로 영상을 준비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그래도 나름 영화 채널인데 영화 관련 용어들을 한번 다뤄보면 어떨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 복귀 첫 영상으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영화 용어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용어는 페르소나입니다. 페르소나 하면 떠오르는 게 있으신가요? 저는 게임밖에는 생각이 안 들었는데 영화 용어로도 있었습니다. 페르소나는 그리스 어원으로 가면을 나타내는 말로, 영화 용어로서의 페르소나는 감독 자신의 분신 혹은 특정한 상황을 표현하는 배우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흔히 감독의 자신의 영화 세계를 대변할 수 있는 대역으로 특정한 배우와 오랫동안 작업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때 이 배우는 감독의 페르소나가 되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봉준호 감독과 송강호 배우를 꼽을 수 있겠네요. 두 번째는 클리셰입니다. 클리셰는 진부한 표현이나 상투적인 구절을 말하는 약간 비평 용어인데요. 클리셰의 원뜻은 프랑스어로 연판이라는 의미였지만 후에 판에 박은 듯 쓰이는 문구나 표현을 지칭하는 용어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영화에서의 클리셰는 틀에 박힌 듯한 오랜 습관을 나타내는데요. 습관적으로 쓰여 너무 뻔하게 느껴지는 캐릭터나 표현, 더 나아가 카메라 워킹 등을 포괄적으로 지칭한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로맨스 영화의 비오는 날 키스, 그리고 사랑하면 안 되는 사람과의 사랑이 있고, 액션 영화에는 절대 죽지 않는 주인공, 그리고 항상 주인공한테 말만 하다가 오히려 주인공한테 당하는 악당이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미장센입니다. 미장센 하면 떠오르는 것, 샴푸? 는 아니고요. 미장센 또한 영화 용어라고 합니다. 미장센은 배치하다라는 연극 용어에서 시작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본래의 뜻은 연극 연출가가 무대 위에 어떤 것을 배치할지를 고민하는 것에서 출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영화에서의 미장센은 재료, 공간, 배치, 배경, 색감, 편집, 인물의 동선까지 감독의 연출을 아우르는 말이라고 합니다. 즉, 감독 자신만의 미장센이 있으며 그 미장센을 기다리는 영화 팬들도 있다고 하네요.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에 자신이 좋아하는 미장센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만의 미장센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오늘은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영화 용어 첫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저도 이번 영상을 만들면서 새로운 것들을 알게 되어 앞으로 영화 볼 때 좀 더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아 기대가 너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